이 우한 폐렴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.
코로나 바이러스는
신종 코로나 바이러스.
코로나19는 Coronavirus.
The coronavirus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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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로나로 모든 것이 멈췄지만 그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 전파는 멈춰질 수 없기에 대한민국 방방곡곡 복음심기 캠페인이 시작되었습니다.
제가 작곡가로 첫 열매를 받게 되었는데요. 제 열매 전부를 대한민국 방방곡곡 복음심기 캠페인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내가 운전하는 택시도 복음을 전하는 광고판이 될 수 있겠다라는 마음이 들어 복음 광고를 붙였습니다.
친구랑 서점에 가다가 본 적이 있어요. 너무 기뻐가지고 팔짝팔짝 뛰면서 그 복음 택시를 계속 바라보고 있었어요. 아빠가 그걸 보고 하나님을 더 인격적으로 만나서 아빠의 차량에도 복음 광고를 붙였으면 좋겠어요.
따뜻한 복음 광고의 말씀을 통하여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서 예수님을 꼭 믿고 천국 갔으면 좋겠고요.
출근을 했는데 복음 광고 버스들이 거기 쭉 서 있는 거예요. 그걸 사진을 찍어서 가족들에게 전송을 했습니다. 하나님 군대처럼 나가고 있다고.
친구들이 나중에 길 가다가 복음버스를 발견하면 그 문구 다시 한번 자세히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예수님을 다시 믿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교회 이름이 아니라 어떤 단체 이름이 아니라 예수님을 더 드러내는, 예수님도 교회에게 진정으로 바라봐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.
이제는 전도가 불가능한 그런 때가 돼버렸나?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할 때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담은 문구들과 함께 복음 광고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을 거라고 믿고 또 많은 분들께서 위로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로 인해 제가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에 쌓여 있어서 하나님을 향한 의심만이 삶에 남아 있었어요. 그 복음 광고를 봤는데 평소와 다르게 마치 하나님이 현아야, 내가 너를 지키고 있고 너가 힘들고 두려울 때 너를 안아주려고 내가 늘 너와 함께하고 있어 라는 그런 말씀으로 다가와서 다시 믿음을 붙잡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땅끝마을 해남을 비롯한 전국 57개 지역에서 하루 2,000대의 버스와 택시가 오직 복음만을, 오직 예수님만을 전할 수 있었던 대한민국 방방곡곡 복음심기 캠페인, 모두가 주님의 은혜였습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 성도 수십만 명의 기도와 동역으로 이룬 기적의 현장이었습니다. 복음의 전함은 전국의 2,000대의 버스와 택시에 이어 교회 차량도 복음을 싣고 달릴 수 있도록 2만 개의 미자립 교회에 교회 차량 복음 광고 키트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, 한국 교회를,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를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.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